난 어렸을 때부터 춤과 노래를 좋아했다. 남들 앞에서 춤과 노래를 하는 게 정말 좋았고 행복했다. 내가 춤추고 노래하면 주변의 많은 어르신들이 좋아하시고 이쁘다고 해주셨다. 그때부터 내 꿈은 연예인이었다. 하지만 그 꿈은 얼마 되지 않아 금이 가기 시작했다. 언제부턴가 내가 춤추고 노래를 하면 다들 웃기 바빴다. 아니, 어쩌면 내가 어렸을 때도 그냥 어린아이가 재롱 부리니 좋아했던 거였고 웃기니까 좋아해 주셨던 거다. 난 사실 음치에 몸치였다. 그렇게 내 꿈은 잊혀져 갔고 난 보다시피 평범한 직장인으로 매일매일 이렇게 반복된 하루를 아무 의미 없이 보낸다. 꿈은 포기했지만 난 춤추고 노래하는 걸 아직도 너무나 좋아한다. 거기에 술까지 있으면 real thank you지! 이런 날 찾아주고 반겨주는 곳이 있다. 바로 이곳 유튜브다. 로하! 안녕하세요. 어깨 넓은 로즈입니다. 많이 기다리셨죠, 여러분? 오늘도 모두 수고 많았어요. 다들 술은 준비되셨죠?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아, 저 잠시만요. 아, 엘릭서 먹는 걸 까먹을 뻔했네. 응? 이거 없으면 안 되지, 안 돼. 그럼 오늘도 한번 달려볼게요. 목 탄다, 목 타. 아. 소리. 아, 바로 이 맛이지. 다들 어땠어요? 저 좀 늘었죠? 어? 안 못 는 삼이다. 뭐야, 너. 너 퇴장 조치. 나 엄청 잘한 것 같은데. 어머, 뭐야. 어깨 패티시님. 슈퍼챗 10만원? 와! 어? 어깨빵님은 20만원? 와, 뭐야, 뭐야. 나 방금 앉았는데 바로 한 곡 더 쳐야겠네? 여러분, 그럼 안녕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아, 오늘도 찢었다. 아.
매일매일 이렇게 술 마시면서 노래하고 춤출 수 있다니. 여기선 내가 연예인이다. 내가 이렇게 남몰래 이중생활을 할 수 있었던 건 다 이 엘릭서 때문이다. 이렇게 먹고 놀아도 다음날 숙취가 전혀 없다.
오, 늦었다, 늦었다. 오늘 이벤트라서 할 것도 많은데. 어? 뭐야, 왜 이렇게 가벼워? 헉! 뭐야, 한 통 더 있던 것 같은데? 다 먹었나? 아, 시간 없는데. 아, 몰라. 어떻게든 되겠지, 몰라.
로하, 여러분 안녕. 늦어서 미안해요. 오늘 지하철 타고 퇴근하는데 앞차가 사고 났나 봐. 엄청 막혀가지고 좀 늦었어요. 에? 진짜야. 오늘 지하철이 막혔다니까. 암튼 나 오늘 많은 걸 준비했으니까 각오하시고 바로 고!
아, 답답해.
아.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, 맞습니다. 네.
보고 싶어.
내 핸드폰 어딨어? 내 핸드폰!
어. 응? 응? 어, 뭐야? 아, 씨.
이렇게 난 내 꿈과 직장을 잃었다.